네, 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킨을 바꿨어요.
그리고 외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스킨을 그냥 바꿨어요.
갑옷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줬어요, 제가.
네.
이건 영 점 십사 점 영으로 바꿨어요, 우리는.
음.
이제 너무 낡아가지고, 그게. 마크 입장하다. 이건 그냥 걸어가도 되는데? <laughs> 걸어가면 된다. 잠깐만, 잠깐만. 버전 영, 잠깐만. 잠깐만 멈출게요. 네. 아, 제 것도 나눠주셔야죠.
잠깐만 이것만 가져갈게요.
걸어가, 어, 이건 버전은 영 점 팔 점. 가보세요.
저는 체스트 플레이트가 없어요.
여기 있네요.
스테이크.
저 이제 모자만 있으면 돼요.
저도요.
아, 이거 그냥 뛰면 되잖아. 헛? 난 탈출맵 신임. 헛? 아.
아, 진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저 두 번 때렸잖아요. 진짜. 저 죽을 거예요. 잘 봐요. 여기, 그리고 헛. 이렇게. 버전 영 점 구 점 일. 스크립을 쓰다.
어?
스크립트 쓰다? 아, 저리 비켜요.
아. 아, 진짜.
알았어요, 알았어요. 내가 버전은 이거래요.
네?
응, 광질을 하다. 아, 이거 진짜 때리면 안 돼요, 이건. 이거 진짜 때리면. 전 여기로 갈게요. 오, 고맙습니다. 모스트.
죽일 거예요, 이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저를 그렇게 밀었겠다.
여기 아니에요, 그리고. 하지 마세요.
그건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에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여기 틀렸어, 길이.
뭐래요. 그냥 가면 돼요.
아, 진짜.
가세요.
때리지 마요.
아, 저기 있네. 기다려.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저 여기요. 오고 있네. 어, 진짜 어떻게 하지, 이건? 아주 잘하면 되지.
십오 분 안에 이건 다 끝내야 돼요.
네. 영 점 영. 버그가 일어났다. 어?
왜요?
들어갈 수 있는데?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응.
뭐든지.
복사 버그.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말아요.
뭐라고요?
들어가지 말아요.
잠깐만요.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벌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아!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요?
안 돼요. 들어가지 말아요. 혼자 들어가 보세요, 그냥.
네, 들어갔다 올게요. 아무것도 없잖아.
와! 렉! 렉, 렉. 괜찮아?
아,
나 안 때렸어.
넌 거 알아.
나 아니야.
아, 부끄러워.
어?
몇 분짜리예요?
이거?
아니요, 몇, 몇 퍼센트 했어요?
지금은 삼 분. 아! 짜증난다.
됐다.
영 점 십이 점 영도 이렇게 복잡하나? 기다려보세요. <laughs> 됐다 했는데. 와, 이거.
마지막 점, 마지막 점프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부셔.
하지 마세요!
아니, 여기 위에는, 아, 진짜.
하지 말라고요. 뭐예요?
아니, 저거 다이아몬드 블럭이 막고 있어서 점프를 못한다고요.
그게 아니에요.
뭔데요? 저희가 못하는 것인가요? 오! 감사합니다! 버전 영 점 십삼 점 영 인챈트를 하다.
기다려봐요. 저 갈 때까지 잠깐 멈춰보세요.
아무것도 없음. 어.
멈췄어요?
아니요. 멈출게요. 네, 지금은 외르님의 점프 시간. 봅시다.
아니요, 좀 어려워가지고, 얼음 때문에 잘 안 돼가지고 좀 멈추라고요. 멈추라고요.
네. 제, 네, 저도 어쩌다 보니 떨어졌습니다.
비키세요.
아, 전 착한 사람이에요. 뭐예요? 치트죠.
나, 아, 거의 다 왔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잠깐만 멈춰주세요.
아, 아니, 이걸로 빼, 이거를 부셔가지고 여기다가 두면 되지. 제발. 이걸 부셔가지고 여기다가 둬. 그러면 쉬울 거야. 한번 해보자. 헛! 헛! 어. 이게 잠깐 멈출게요. 네, 외르님은 어디 잠깐 갔다 왔어요. 근데 다 깼는데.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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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게 끝이야. 엔드라고 써있어요. 아. 네, 외르님 이제 오네요, 오네요. 외르님!
네.
빨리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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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잠깐 어디 다녀, 어디 다녀왔어요.
개더럽다.
네, 조인할게요.
네. 개더럽다.
아!
왜, 왜요?
아니, 이걸 그냥.
헛!
아, 높은 거.
나 어디서 죽은 거야?
그럼 제가 가드릴게요.
아니, 나 어디서 죽은 거야? 잠깐 거기 가만히 계세요.
아니, 제가 가드릴게요. 처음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지금 빨리 가고 있어요, 거기로.
네, 저도 갈게요. 외르님하고 최대한 맞출 수 있게. 근데 왜 스폰이 거기로 되지? 어, 어, 됐다. 외르님이다. 네. 네. 아, 이건 쉽죠.
이건 쉽죠.
에이, 이것도 쉽죠. 에이, 이거는 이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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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밀었잖아요.
에. 어. 버튼 크기를 좀 더 크면, 크게 하면 홍아, 아니, 외르님도 될 것 같은데. 버튼 크기를 조금 크게 해봐요.
버튼 크기 저 충분히 큰데요.
헛! 오, 헛?
네? 저 버튼 크기 충분히 큰데요.
그러세요? 음, 이거 제가 고쳐놨어요. 위에 뚫어놨어요.
네, 그래요.
헛? 벌써 칠 분 지났네.
으아!
헛? 전 여기까지, 어, 확 그냥, 막 그냥, 이제 막 그냥, 진짜.
아, 이걸 그냥 확 그냥.
아, 다 끝났는데. 저 진짜 빨리 가고 있어요. 외르님 왜 이렇게 뒤에 있으세요? 벌써 여긴데.
네.
음, 저 이제 거의 엔드예요.
엔드까지 가봤어요?
네, 아니, 아니요?
엔드인 건 어떻게 알아요?
아까 표지판 봤는데 엔드라고 써있어요. 아! 이놈의 핫 그냥 진짜. 아, 콩콩이 진짜 어려워. 아, 맞다, 맞다. 내 발에다 호, 핫팩 떴는데 진짜 뜨거워. 어, 완전 뜨거워. 하나, 둘, 셋! 아! 들어왔다. 어휴.
뭔데요? 잠깐만요. 멈춰보세요.
끝났어요, 전.
멈춰보세요. 저도 저기까지 갈게요.
네. 아, 네, 이제 외르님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외르님을 보살피러 같이 갔는데.
보살핀다는 건
<laughs>
됐어요. 다 됐어요.
저 기다리세요.
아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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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왜 이렇게 못하세요? 안 돼요! 저리 가!
아!
아니요, 하지 마세요.
네.
순간이동 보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어, 네, 이제 동안 악수와
외로였습니다. 바이!